진짜 꼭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머 진짜 커. 너 진짜 혓바닥 진짜 뱀처럼. 어머머머머머. 어, 반갑다고 난. 안돼 안돼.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진 않은데 어, 영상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마이너스 십칠 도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이 아니면 동물원에 올 수 있는 기회가 없겠다 싶어서 오늘 동물원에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을 하거든요. 티켓 비용도 많이 올랐네요. 한 사람당 한 삼십오 불 정도. 매일매일 이 금액이 같은 게 아니라 또 성수기에는 주말이나 이런 데에는 또 가격이 더 비쌉니다. 한 삼십팔 불 정도? Tax 포함하면요. 근데 지금 여기에 제가 특별히 온 이유는 아, 북극곰이 지금 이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북극곰이 와서 저희가 그 북극곰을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요. 좋은 시간이 되겠죠? 제가 조만간 북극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움직이나? 아, 움직인다. 아, 인형처럼 가만히 있어. 왜 하늘만 보고 있어? 근데 보세요. 저 인형인 것 같죠? 근데 움직입니다. 저. 엉금엉금 걷기도 하고. 자, 가봅시다. 어, 와, 저거는 로키 마운틴에 사는 goat래요. 사실 로키 마운틴 쪽으로 가면 그 언덕에 막 염소들이 많거든요. 근데 쟤는 독특한 게 하얀색이네요, 털이. 오, 신기하다. 킹인 줄? 완전. 우와, 멋있다. 잘생겼는데? 엄청? 눈은 조금 떠봐. 안녕. 아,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완전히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지금. 멋있다. 위에 그물망을 다 해놨습니다. 하늘에다가. 이제 polar bear가 있는 것 같은데 가볼게요. 저쪽으로. Polar bear 볼 수 있으려나? 오, polar bear, polar bear. 여기, 여기에 있다. 두 마리가 이렇게 있나 봐요. 오, 근데 아직 볼 수가 없네. 어디 갔을까? 아, 물도 이렇게 있는데 지금. Polar bear가 안 왔어, 안 왔어. 어딨어? Bear. Polar bear 안녕. 너를 만나러 왔는데 어디에 있니? 아무래도 저기서 자고 있구나. 가자, 가자. 나 저희 엘크고기 먹었었는데. 짜잔, 안녕 엘크. 근데 작다. 원래 실제로는 엘크가 진짜 큰데 얘네들은 너무 작다. 동물원에서 살고 있어서 그런가? 아유, polar bear 자네. 안 돼, 야! 일어나. 아유. 어, 귀엽다. 어, 이렇게 조그만하게 창문을. 어, 추운데. 어, 귀여워, 귀여워.
오, 오, 수영한다, 수영. 오, 수영 잘하네, 너. 야야야야. 와. 어, 귀여워, 귀여워. 어디 갔대? 아, 오, 온다. 우와, 안녕. 너무 귀여워. 야, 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엽다. 어우, 너네들 친구구나. 이 수족관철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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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오는 것 좀 봐. <gasps> 어머, 쟤 봐봐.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laughs> 안 돼. 아, 저희가 지금 폴라베어를 보러 왔는데 폴라베어가 자고 있었거든요, 분명히. 근데 와보니까 없어졌어요, 지금. 다시 그 수영하러 갔나 봐요. 이따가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다시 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를 꼭 기필코 만나고 말겠어. 얘가 사는 영역은 너무 작다. 계속 이렇게 사는 건가? 와, 쿠거다, 쿠거. 우와, 우리 보리랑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보리랑 닮은 게 large cat이라고 써져 있어요. 내가 틀린 말이 아니네. 우리 보리랑 닮았어. 저 딱 제, 제 표정 웃는 모습이 딱 보리랑 닮았구만. 응? 귀여워, 귀여워. 점심도 못 먹고 와서 너무 배고픈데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여기가 되게 커요. 그래서 푸드코트가 여러 군데가 있긴 한데 제가 기억하는 곳은 조금 더 넓고 큰 데가 있거든요. 그곳에서 맛있는 걸 먹고 싶습니다. 일단 뭐를 먹고 다음 동물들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나무들 큰 것 좀 보세요. 사실 여기가 여름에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게 파릇파릇해가지고. 근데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나뭇잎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다. 여기가 바로 푸드코트죠. 아하, 여기서도 맛있는 걸 먹고 싶다, 여기. 아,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드디어. 그쵸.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오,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오, 이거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커피. 그 다음에 햄버거인데 햄버거를 H라고만 딱. 아, 하하, 진짜 맛, 맛없어 보인다. 아. <laughs> 이거 너무 맛없어 보여가지고 <laughs> 소스 엄청 이렇게. <laughs> 응. 완전 소스만. 음, 케첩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짜잔. 포키포키. 저 완전 고기파.
음! 여기 약간 돼지고기를 장조림처럼 찢어가지고 그레이비 소스에 버무려서 감자튀김에 올린 맛. 음. 이 돼지고기야, 돼지고기. 질겨, 질겨. 음. 아, 배부르다. <laughs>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제 친구들이 있네요. 멧돼지 꿀꿀이들, 꿀꿀이들 안녕. 멧돼지는 제 친구입니다. 제가 햄버거 하나 해치우고 푸틴 다 해치웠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제가 일반 여자들보다 훨씬 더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오, 귀여워. 안녕, 멧돼지. 나랑 친구할래? 너도 잘 먹니? 나만큼? 어, 귀여워. 너 생각보다 얼굴이, 오야, 너 진짜 독특하게 생겼. 어머머머머머. 어, 반갑다고 나한테 인사해주는 거야? 고롱 고롱 고롱. <laughs> 안녕. 바이바이. 아무래도 저기 안에 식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꽃이 피어 있는데? 궁금하군요. 오, 있었던 것 같아. 음. 오, 되게 여기는 습하고 살짝 엄청 따뜻합니다. 봄 같기도 하고. 음. 이게 진짜 캘거리 겨울인데 꽃이 펴 있어, 꽃. 예쁘다. 여기 진짜 헉, 멋져, 멋져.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저기 빨간 솔방울 같은 것들이 좀 있어요. 너무 예쁜데? 저 꽃들? 꽃이네. 오, 나무. 짜잔. 이 정글이라 블루 정글 아닌가요? 좋다. 아, 여기 캘거리는 너무 추우니까 이런 식물원 오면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나무 왜 이렇게 커 얘는? 진짜 나무야? 어머. <gasps> 우와. 보세요. 이거 저기 나무 하나 보이죠? 근데 이렇게 위로 올리면 어느 정도로 큰지 알겠죠? 봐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어, 우와, 정확하게 잘 지기. 야, 네 카메라 좋다, 야. 잘 되네? 다시 내려옵시다. 내려오세요. 이쪽으로. 중앙 복귀. 와하. 좋습니다. 아, 좋다. 아, 좋네. 역시 초록이들이 난, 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오니까 멋있다.
음. <laughs> 이거 방울꽃들 같다. 되게 귀엽다. 와, 진짜 크네, 쟤. <gasps> 우와, 저쪽으로 가서 쟤랑 한번 키를 재봐야겠다. 우와, 낙타 같은데요? 낙타. 제가 기억하기에 여기 팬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쪽. 없나? <gasps> 우와. 야, 진짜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튀어나와 있네. 키 재보자, 야. 어, 네가 더 크냐, 내가 더 크냐? 네가 더 큰가? 어, 귀여워. 맘마 잘 먹네. 진짜 볼록볼록 튀어나왔다. 쟤는 왜 저렇게 생겼을까? 진짜 신기하네. 키가 나만한 것 같기도 하고. 제 키 참고로 백육십칠입니다. 호, 쳐! 올라가 볼까? 아유, 맛있게 먹어라. 나도 맛있게 먹었다. 뭐야, 이거 나는 악어인 줄 알았네. 악어인 줄 알았어. 진짜 크다. 어우, 혓바닥 진짜 길다. 혓바닥 진짜 길어. 야, 진짜 크네. 어, 물속에 들어가고 싶은가 보다. 나름 약간 정글처럼 꾸며놨네요. 따뜻하게. 되게 따... 어머! 쟤 뭐야? 어, 옛날 우리 키웠던 기니피그처럼 생겼다. 구름이랑 닮았는데? 와, 엄청 크다, 엄청 커. 어, 여기 아시아 동물들을 기념으로 살 수 있게 되어 있네요. <laughs> 어, 쟤 나왔다. 오. 야, 꼬리 진짜 기네. 꼬리 진짜 기네. 레드 판다가 있다고 해가지고 봤는데, 어, 저기 있네요. 레드 판다. 나무 위에서 자고 있네요. 아, 내려와 봤으면 좋겠는데 안 내려오네 또. 날씨가 추우니까 자나 보다. 오, 무서워. 쳐다봤어. 와, 진짜 잘생겼다. 호랑이 발바닥 진짜 크네. 얼굴 상처 났는데? 어머, 어디 가니? 어슬렁 어슬렁. 이야, 거기 있을 거야? 우와. 보시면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지내는구나. 어머, 어머, 어머. 아, 귀여워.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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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숨지 마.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어, 거북이 여기 밑에 있네, 거북이. 어, 귀여워. 그러니까 여기 춥잖아요. <laughs> 근데 추운데, 추운데 대단하다. 얘네 데리고 온 게. 오, 와. 진짜 크다. 우와, 하마 진짜 커, 하마 진짜 커. 어머머머, 얘, 너, 너 진짜 크다. 하마. 이야, 진짜 뚱뚱하네, 쟤. 어머. <laughs> 야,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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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진짜 수영 잘한다. 우와. 진짜 커요. 이거 캘거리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 추운 나라에서 관리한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귀엽다, 귀여워. 어, 모자 왜 이래. 다시 좋게 쓰자. 진짜 zebra 맞는 거야? 내 카메라에 나오고 있니, 너네들? 귀여워. 으, 이유. 쟤 왜 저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음, 징그러. 귀엽다. <laughs> 꼬리가 하얗네, 쟤는. 독특하다, 이 원숭이. 진짜 잘 해놨다. 새들이 막, 막 하늘 위로 막 진짜 새들이 막 날아다니고 진짜 정글 같다. 아, 아유, 누가 그러는 거야? 와, 예쁘게 생겼다. 조그만 방울새 같아. 어, 귀여워, 귀여워. Lion.
Scary lion. We're just watching the lion poop.
<laughs> Oh my goodness. He poopy?
We're just watching the lion poop.
으으. 몰라. <laughs> 아, lion. 야! 응가를 여기서 하면 어떡해. 아, 제가 여기 캘거리 주에 온 이유가 polar bear를 보려고 왔잖아요. 아, 그런데 아까 처음으로 돌았을 때 polar bear가 잠을 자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이에 또 지나간 거예요. 다른 걸 보고 있는 찰나에. 그래가지고 지금 쭉 돌아보고 마지막으로 polar bear 다시 보려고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 네 시 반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거의 한 시 반에 도착해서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 세 시간 정도를 걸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다섯 시에 문을 닫아요. 그래서 지금 삼십 분 남겨놓고 지금 polar bear 보려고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기어코 너를 보고야 말겠어. 아, 갔는데 또 없으면 어떡하지? 뛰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뛰자, 뛰자, 뛰자. 꼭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저쪽에서 아유, 물속에서 수영하는 polar bear를 보고 싶었는데 역시 그런 기회는 아무나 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쪽엔 없는 것 같고. 없다. 헤이, 슬퍼이. 헤이, 너를 보고 싶어서 왔더니만 없구나. Polar bear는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Hi. 아, 저기 inside로 들어가는 데가 있구나. 아, 여기 길이 저기 안에 들어가는 데가 있어서 저쪽으로 들어가 버렸나 봐요. 에이, 아쉽다. 아, 아쉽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polar bear를 보고 싶었는데 polar bear를 보지 못해서 씁쓸합니다만, 아휴, 뭐 또 오면 되겠죠 뭐 나중에. 에이, 아니야, 그만 올래. 힘들어요. 와, 저 늑대들만 엄청 나와있구만. 저녁 먹을 시간인가? 다들 저녁 먹느라 분주하네요. 어우어우어우. 우. 야, 늑대 늑대. 우. 늑대야, 그래. 너네라도 봐서 뭐 다행이다, 야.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심심하면 날씨 좀 좋은데 어디 갈 데 없고 걷고 싶은데 아 그냥 걷기는 뭐하고 그럴 때 여기 동물원으로 오세요. 한 세 시간 이상 걸었습니다. 커피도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주변에 있는 동물들도 보고 식물들도 보고 그러다 polar bear 만나면 그날은 복권을 사세요. <laughs> 오늘 저는 복권을 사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